기쁜 성탄을 감사드립니다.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쁜 성탄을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그 베들레헴 여간집 그 동물들을 모아놓는 그 아주 척박한 장소인데 다행히 먹이주는 구유통이 비어있어 다행이었죠. 정말 이 결핍된 장소에 아기 예수를 딱 눕혀놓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천만 다행인지요. 거기에 여물이나 끈적끈적한 뭔가가 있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참 그렇기도 힘든데 거기 뉘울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아이 낳다 지친 엄마가 계속 안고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너무 감사한 게 결핍이라는 게 비어 있다라는 게 참 좋은 건 아닌데 그때 마침 그 짐승들 먹이통이 비어 있었다. 결핍되어 있었다. 이게 아기 예수에게는 큰 다행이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아기 예수님의 이 오심에 대해서 항상 그렇게 결핍되고 비어 있으면 되겠습니까? 우리도 알다시피요, 결핍이라는 것, 비어 있다라는 것, 없다라는 것, 이건 정말 서럽고 또 서러운 일입니다. 더구나 좋은, 아주 편안한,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안정감을 되찾을 수 있는 그런 곳에서 아이를 낳은 것이 아니라 정말 산만하고 불안하고 결핍되고 평강으로 오셨지만은 전혀 주변은 평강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끝까지 이렇게 가는 겁니까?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뜻밖의 사람들을 통해서 뜻밖의 선물을 준비하도록 했던 거죠.
이러한 사건들, 뜻밖의 은혜, 뜻밖의 감사, 뜻밖의 선물들이 성경에는 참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때로는 그런 것들을 받고서 너무 깜짝 놀라서 대답을 못해요. 감사합니다 한마디를 못할 때가 참 많죠. 베들레헴 근처에서 밤새 양을 지키며 양치던 목자들이 제일 먼저 소식을 듣고 달려옵니다. 그리고 어린 아기 예수를 보며 경배하지요. 근데 우리 눈으로 볼 때는, 우리의 가치 기준으로 볼 때는 그들이 뭐 들고 온 게 없어요. 아이 목욕시킬 때에 필요한 오일 하나 없어요. 가운 하나 갖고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요, 그것만이, 그런 것만이 선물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목자들을 쫙 보내서 짐승을 통제할 수 있는, 짐승을 진정시키고 때로는 부릴 수 있는 목자들을 보내어 아기 예수가 있는 그 짐승들 있는 곳에 보내어 그 짐승들을 안정시키는 겁니다. 아기 예수가 태어났다. 너희들 질서 있게 앉아 있어야 돼. 함부로 히힝거리면서 떠들면 안 돼. 아기 예수가 이 세상에 나와서 너라고 너무 피곤했어. 엄마 품에서 잠 잘 자도록 너는 질서 있게 줄에 딱 묶여 있으면 될 거야. 하나님 목자를 보내어 그 동물 많이 있는 여간집 허름한 장소를 통제하도록 만드시고, 뿐만 아니라 이 목자들을 통하여 진심 어린 경배, 무릎을 꿇어 그들의 마음과 그들이 갖고 있는 달란트를 하나님께, 아기 예수님께 쫙 드리도록 했던 겁니다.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그거를 드린 거예요. 두 번째는요, 이 동방에서 온 손님들입니다. 그들은 별들을 계속해서 주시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은 뭔가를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분명히 메시아가 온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준비했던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 황금도 갖고 왔고 유향도 갖고 왔고 몰약도 갖고 왔고, 정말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꼭 필요한 것들이었죠. 황금은 정말 왕이 갖고 있어야 될 하나의 상징적 예물이죠. 표시지요. 유향은 모든 걸 정결케 하고 그 주변을 거룩하게 만드는 선지자의 상징이기도 하지요. 몰약은 제사장에게 드리는 예물이었는데 이들은 아기 예수가 이 세상 온 우주의 왕이었고 또한 선지자였으며 또는 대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한다는 것을 미리 알고 거기에 걸맞는 예물을 딱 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예수님에게 이 선물을 드린 사람 이들만이 아니라 예수님에게 예물을 드린 사람이 참 많습니다. 이름 모르는 한 어린 아이가 예수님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예수님께 예물을 딱 드립니다. 예수님만은 굶으시면 안 되죠. 예수님만은 굶으시면 안 돼요. 오천 명이나 이상 되는 많은 사람들이 굶고 있었고 자기도 굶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굶으시면 안 됩니다 하고 그 음식을 선물로 드립니다. 일곱 귀신 들렸던 막달라 마리아는, 또한 요한나는, 수산나는 예수님에게 자기들의 소유를 구분해서 예물로 드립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자기가 죽으면은 좋은 무덤에 들어가려고 만들어 온, 파놓은 그 굴을 예수님 죽으셨을 때에 그것을 선물로 내놓습니다.
베드로는 디베랴 바닥에 있어 부활하신 주님에게 회개의 눈물과 사랑의 감, 가슴을 애통해하며 주님께 예물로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백이십 명이나 되는 제자들은 회개와 눈물과 헌신의 몸을 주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께 드리는 예물, 이것이 보이고 만지는 것뿐 아니라 세상의 가치와 기준뿐 아니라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것들을 다 드린 것들을 우리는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주님께 예물을 드린 사람들이 또 있습니다. 아시시의 성자 프란시스는 생전 자기가 물려받은 유산과 자기가 입던 옷, 자기가 잘 수 있었던 그 침대, 자기가 누렸던 모든 생애의 평안함을 주님께 드린다며 세상 어려운 사람들에게 다 나눠줬습니다. 아프리카의 성자 리빙스턴은 어린 시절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교회에 예물을 드리는 시간, 헌신하는 시간에 뭔가 나도 드려야 될 텐데 어린 아이의 마음에 뭔가 드릴 것이 없어요. 결국 그는 이런 결심을 합니다. 황금 바구니 위에 자기의 몸을 담아 넣는 겁니다. 황금 바구니 위에 두 발을 얹고 자기 몸을 쭈그려 앉아 하나님, 내 이 몸을 드립니다. 결국 그는 한평생 아프리카 사람을 위해 자기의 삶과 죽음을 주님께 예물로 드렸던 사람입니다. 오늘 이 성탄절, 우리는 만왕의 왕으로 구유에 탄생하신, 정말 지금에야 필요할 것이 많은 이 예수님께 우리는 무엇을로 예물을 드릴 수 있겠습니까? 세 가지 예물을 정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는 그 목자들처럼 우리의 마음을 예물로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키나 우리의 외모나 우리의 겉옷이나 우리의 신발이나 우리의 금가락지나 우리의 금시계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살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외모와 겉모습과 치장이 아닌 우리의 마음을 들여 무릎 꿇는 믿음을 우리 아기 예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도 우리의 몸을 예물로 드려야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함께 우리의 몸을 예물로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제물로 드리라 라는 것입니다. 이 몸은 구체적인 삶입니다. 하나님 내게 주신 달란트, 하나님 내게 주신 시간, 하나님 내게 주신 재능, 하나님 내게 주신 예물, 재물, 이런 걸 가지고 내 삶에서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드리며 우리의 죽음도 드릴 수 있는 우리의 몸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우리의 재물을 예물로 드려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함께 우리의 재물을 예물로 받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재물은 돈과 집과 밭과 음식물과 의약품, 금은 보석 등 모든 종류의 재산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의 소유와 재산을 주님께 다 드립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지극히 비싼 기름, 포도주, 짐승 치료비를 강도 만난 사람에게 주었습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극히 가난 중에서도 풍성한 연보를 넘치게 하여 예루살렘 교회를 도왔고 사도 바울 목회자를 또한 도왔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여러분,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습니다. 우리들을 구원하시고 우리들을 다스리는 우리 왕으로 탄생하셨습니다. 이 왕이신 왕께, 왕 중의 왕께 오늘 이 예물을 드리는 우리의 믿음이 더욱 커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뜻밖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아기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뜻밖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구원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뜻밖의 선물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됨입니다. 하나님, 우리 아기 예수께 예물 드리기 위하여 함께 모였습니다. 준비한 선물, 마음과 우리의 온 몸과 우리의 삶의 예물을 드리오니 받아 흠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